존경하는 목사님들과 내빈 여러분, 먼저 이 부족한 사람을 뜻깊은 귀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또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아름다운 결실의 계절에 뉴저지 한인 목사회 이취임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또한 축하를 드립니다. 어느, 어느덧 목사회가 조직된 지 십 회기가 되었으며 뉴저지 교회 협의회와 장로연합회 등 여러 유관 단체들과 함께 신앙의 공동체로서 미래지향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목회자들의 영적 변화를 위한 세미나, 목사 합창단, 축구와 배구, 족구, 테니스 등 체육 증진을 위한 친교 활동 등 다채로운 모습으로 성숙해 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알려진 팰리세이드 교회 문제는 많은 성도들의 가슴에 너무나 큰 아픔과 상처를 남겼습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결국 사람들로 인하여 무너져 버렸고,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자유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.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아 사역을 감당하면서 보람과 자부심을 가지고 행복했던 시간이 있었으리라 믿습니다. 하지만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절망적인 난관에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. 이럴 때 결코 좌절하지 않고 가장 낮은 자세로 부르짖는 용기와 인내가 간절히 요구될 줄 믿습니다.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형통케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끝으로 그동안 목사회를 이끌어오신 역대 증경회장단의 노고와 특별히 제구 대 회장으로 수고하시고 임기를 마치신 김종윤 목사님과 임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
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제십 대 회장 유병욱 목사님과 임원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하나님의 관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보람된 회기가 되시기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